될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백승아 의원입니다. 두 가지 논평 말씀드리겠습니다. 소환 미루려 법률 절차 딴죽거는 법꾸라지 윤석열, 특검은 즉각 강제 수사에 착수하십시오. 특검 2차 소환을 앞두고 윤석열 측이 특검법 6조 3항의 인계와 7조 1항의 이첩은 다르다며 조사에 불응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특검법 조항까지 시비를 걸며 차일피일 소환 조사를 미루려는 구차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법과 정의를 외쳤던 윤석열이 정작 자신에 대한 수사에는 법 지식을 악용해 조사를 회피하고 수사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국민 앞에 당당히 서지 않고 온갖 트집을 잡아 수사를 흔들려는 내란 수괴에게 조금의 관용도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특검이 소환해야 할 사람들이 줄줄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12월 3일 밤 국무회의장에 있었던 자들을 시작으로 안가 회동, 체포영장 집행 방해 관련자들을 모두 불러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특검이 더욱 단호하게 진실을 향해 나아가길 촉구합니다. 특검은 수사를 방해하는 내란 수괴 윤석열에게 즉각 강제 수사에 착수하십시오. 두 번째 논평입니다. 삼부토건의 황급한 이사, 증거인멸을 다시는 꿈꿀 수 없게 엄중히 다루길 바랍니다. 김건희 특검이 주가 조작 의혹을 받는 삼부토건을 압수수색한 가운데 삼부토건이 며칠 전 황급히 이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누가 보아도 명백한 증거인멸 시도입니다. 심지어 업무용 서류와 인감증명서까지 방치한 채 이사를 했다고 합니다. 무엇이 급해 도망치듯 이전했고 무엇을 숨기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숨기는 자가 범인입니다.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 사건은 대통령 부부가 관련된 사건입니다. 더욱이 주가 조작에 국정이 농단당했다는 의심마저 받고 있습니다. 삼부 내일 체크하라는 메시지를 남긴 후 대통령 부부가 우크라이나 영부인을 만났고 정부는 우크라이나 재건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심지어 국토교통부 장관이 삼부토건과 함께 우크라이나 재건을 위한 국제 컨퍼런스에 참석했고 심지어 대통령 부부가 우크라이나를 방문하면서 삼부토건 주가를 띄웠습니다. 주가 조작은 자본시장 질서를 파괴하고 국민에게 큰 피해를 주는 민생범죄입니다. 더욱이 여기에 대통령 부부가 연루되었다면 이는 금융범죄를 넘어 용납할 수 없는 권력형 범죄입니다. 김건희 특검은 관련자들이 증거인멸을 다시는 꿈꿀 수 없게 엄중히 다루길 바랍니다. 그런 단호함만이 주가 조작의 전모를 밝히고 윤석열, 김건희를 법정에 세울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